네. 먹고 싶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하트 해야지, 하트.
하트. 먹고 싶어.
먹어, 먹어.
맛있어.
맛있어?
먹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굴이 안 보이는데 다시 얼굴이? 자, 다시.
에스라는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희는
오늘 저희는
도넛 가게를 만들 거예요.
도넛 가게를 만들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잔.
와.
엄마, 먹고 싶어. 너무 배고파서.
너무 먹고 싶어?
너무 배고파.
이거 다 만들고 먹을까? 그래. 자, 먼저 자, 요거를 만들 거야. 요거.
도넛 먼저 만들 거야.
도넛을 먼저 만들 거야.
도넛 여기 있어요.
도넛 여기 있다.
와, 도넛이다!
자, 먼저 설명드리자. 자, 여기엔 이런 것들이 있대요. 뭐가 있지? 먼저?
먼저
쿠키집. 쿠키집들.
이거, 와, 이거 맛있겠다.
쿠키집들. 그치. 그리고 색소.
색소? 근데 왜 빨간색?
그리고 이거는 눈.
눈, 설탕, 눈.
설탕, 눈.
먹고 싶어 이거.
그리고 이거는 파란색 아이싱.
와.
그리고 에스라, 그건 무슨 색이야?
왜? 엄마, 나 이거 먹고 싶어.
레드지? 레드 아이싱.
이거 먹고 싶어.
그 다 만들고 먹을까?
엄마, 나 이거. 그래.
그리고 이거는 나뭇잎 모양.
응. 나뭇잎 모양은 크리스마스 때 하는 거야. 크리스마스 때. 뭐 왜요?
그리고 자, 에스라, 놔두고.
아,
먼저 <laughs> 먹으면 안 돼. 일로 와야지, 여기로 와야지. 뭐해? 다윗이 뭐해? 그거 왜 갖고 와?
내가 만들고 싶어서.
아, 그래? 그럼 여기서 만들어야지.
응.
왜 거기서 만들어? 먼저 아이싱을 컵에다가, 아니, 컵, 여기 종이백에다가 넣어야 돼.
까까.
<laughs> 에스라도 해보는 거야? 그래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해서 여기다가 보여줘야 돼, 여기다가. 응, 그치, 여기다 보여줘야지, 여기다가.
이건 뭐예요, 이건?
<laughs>
이건 뭐예요?
귀여워. 그거 엄마 쿠키 자를 때 쓰려고.
짜리고 있지 마.
자, 여기다 부었습니다.
그럼 너무.
그리고 다이시가 지금 자르고 있는 거야? 잘라봐.
먼저.
먼저 여기로 이렇게 뚝
나 혼자 쓴다.
꾹 눌러. 아니, 부숴야 되나? 엄마 부숴야겠다. 이렇게 부숴보자. 어? 된다. 부수니까 낫다. 이렇게 반으로 쭉.
먹고 싶어.
먹고 싶은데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왜요?
이거 만드는 거잖아, 우리.
먹고 싶은데.
그래?
조금만.
조금만 먹고 싶다고? 그러면은 자, 엄마 도와줄게.
네.
같이 하자.
와, 많이 봐. 우와, 맛있겠다.
우와! 오, 에스라도 하고 있네.
왜. <laughs> 입이. 엄마, 빨간 색깔, 파란 색깔 섞이면 어떤 맛이 되나? 같이 하자. 완전 파란 색깔. 이것 좀 봐. 도넛이 빨간 색깔, 파란 색깔로 됐더라. 어머,
응. 와, 엄마 옷에도 이런, 이럴 수가. 다이시 에스라 이렇게 솔솔솔 뿌려줘, 이렇게. 여기다가. 그건 에스라가 하고 다이시 거에다 해줘. 에스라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어떡해.
어떡해. 에스라.
파란 색깔.
먹으면 안 되는데?
어떡해. 이제 못 만들겠다.
자, 이거 만들자. 다이시 이걸로 꾸며. 여기다 그림 그려.
선. 쌍 그릴 거야. 왜 안 되지?
꾹 눌러.
안 돼. 빨간 색깔로 꾸려줄래.
응, 빨간색 뿌려줘.
남남 치킨. 남남 치킨.
<laughs>
남 치킨. 예수야, 이제 그만 먹어. 이제 못 만들겠다. <laughs> 딱.
재밌지? 다이소 너무 많이 사는데?
괜찮아요.
다른 건 어떻게 꾸미려고?
난 다른 거는 어떤 거 꾸밀까? 그만 보일 거야. 이건 뭐야? 이건 색소는 어떻게 넣어요?
색소, 색소. 색소?
응.
색소는 섞어야지.
섞여라, 색소는 안 돼.
예슬아, 먹지 마.
섞으면 안 되는데.
어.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지.
왜요? 다른 걸로 만들면 됐다. 그다음에 도넛 다 됐나?
예슬아, 계속 먹어. 먹지 마. 어? 먹지 마.
그러면
에헤, 흘리잖아.
맛있다.
예슬아, 이제 그만. 예슬아, 이제 그만.
왜요? 아니, 잠깐만.
이거 봐봐, 예슬 봐봐. 이거 봐봐. 예슬 얼굴 봐봐, 얼굴. 이게 뭐야? 어?
왜요?
예슬 이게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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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예슬아, 그만 먹어야 돼, 이제. 이제 그만. 어, 이제 못 먹어, 알았어? 어머, 다 흘렸어. 맛있어? 어떡해. 일로 와봐. 손 닦아야 돼. 손 닦고 해야 돼, 예슬아. 빨리 손 닦고.
깎아줘.
깎아 안 돼. 손 닦아.
깎아줘.
예슬 깎아 먹는 게 아니야. 다 했어. 무슨 설탕 묻어요, 완전. Oh my goodness. 안 되겠다. 못하겠다, 이제. 그만해야겠다.
크림. 저도 먹고 싶어요.
짜잔. 그래서 이거! 짜잔. 일로 와봐. 완성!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요. 우리 한마이. 샴푸. 와. 안녕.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이쪽에 서 있어야지, 이쪽에.
<laughs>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하트
하트. <laughs>
눌러주세요.
아, 잘했어.
나 먹으면 안 돼. 만들고 먹어야 돼. 만들고, 떨어진다. 내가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조금만.
조금만. 다혜씨가 조금만 뜯어줘, 그러면.
먹으면 되는데. 응. 조금만 먹어. 내가 뜯어줄게. 내가 조금만 여기 뜯었어요.
줘봐.
안 돼. 또 뜯으면 안 돼.